세월호 참사 특보가 한창이던 지난 28일 KBS 근처 중국집에서 과학재난부와의 점심 식사 자리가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세월호 참사는 기본적으로 안전 불감증에 의한 사고였다. 따라서 이번 참사를 계기로 안전 불감증에 대한 뉴스 시리즈물을 기획해 볼 필요가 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낳고 있는 교통사고 사망자가 한 해 10,000명 선에서 6천여 명 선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한 달에 500명 이상 숨지고 있는 만큼 교통사고에 대한 경각심도 일깨워야 한다라고 발언한 내용을 놓고 언론노조 KBS 본부가 전체 내용은 거두절미한 채 일방적으로 반론은 단 한마디도 싣지 않은 채 왜곡해 지난 3일 성명서를 낸 것입니다. 보도국장 저 김시곤은 본심에 힘을 기울였으나 보도의 독립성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한 책임을 지고 오늘부로 보도국장직을 사임하고자 하며 저의 오늘 회견이 한국의 유일한 공영방송 KBS가 명실상부한 공영방송으로 거듭나는 작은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희 KBS는 재난방송 주관방송사로서 책무 수행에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세월호 희생자 여러분의 명복을 빌고 실종자의 조속 귀환을 기원합니다. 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